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는 아이. 갖고 노는 장난감을 매일 사줄 수 없어 고민이라면 청양군 장난감은행이 도와드릴게요. 청양읍 행정복지센터 이 층에 위치한 장난감은행은 이천십육 년 문을 열어 이천십구 년 현재 청양군 아이들을 위한 오백오십여 종의 장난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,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해낸 건가요?
육아 중인 국민의 의견을 수렴했을 때 많이 논의되는 것이 육아 비용이었습니다. 특히 아이들이 자라면서 눈높이가 달라지고 매번 새로운 장난감을 원하면서 비용 부담이 커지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아이들의 장난감을 매번 살 필요 없이 대여해서 사용해 경제적 효과를 느끼게 하고요. 군에서는 어르신, 시니어 일자리 창출을 통해 고령화 시대에 어르신들의 경제활동을 돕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일석이조 장난감 은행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.
청양군민 만 오 세 이하 영유아를 둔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각 장난감에 적용된 기본 이용요금을 지불하면 깨끗이 소독 후 보관된 장난감을 이 주에서 최대 사 주까지 대여해서 마음껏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반납 후 또 새로운 장난감을 대여할 수 있어요. 아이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두뇌 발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빠질 수 없는 장난감 놀이. 이제 고가의 장난감은 사지 말고 장난감 은행에서 경제적으로 대여하세요. 모금된 대여료는 우리 아이들에게 더 많은 혜택으로 찾아옵니다. 가정은 행복하게, 지역경제는 활발하게, 아이는 즐겁고 부모님들은 행복한 장난감 은행이 모두가 행복한 청양군을 함께 만들어갑니다.